상남자 맞딜메타입니다. 이번에는 창 유니크 얻어볼 예정이고요. 이 창 유니크 할 때 제가 추천드리는 세팅은 뭐냐, 일단은 여기는 방청극을 끼시는 모두 똑같은데, 저는 일단 그 유니크 세팅 관련돼 가지고는 저번에 언급한 게 계속 있었기 때문에 저 직전에 얻었던 창 유니크 끼고 갈 겁니다. 그 여기는 그냥 용화일섬 채용하시고, 예, 어딨냐, 지열분격 저거 여섯 가지만 쓰레기게 맞거든요. 그리고 진공옥 끼세요. 이게 왜 진공옥 끼라 그러냐, 유표 모가지를 따야 되거든요. 저 성을 혼자 뚫어야 돼요. 애들 막 버벅거리고 있어가지고 최대한 그냥 용화일섬으로 다 쓸어버려야 됩니다.
これより劉表の本拠城陽を攻め取る。勇ましき虎たちよ、若き層が衰え、
당연히 창 유니크를 하시게 되면은 손견 살리기 불가능합니다.
城陽までの道は俺が切り開く。みんな俺に続け。
그냥 팍 뚫어줘야 돼요. 그냥 무조건 빨리 달려야 됩니다. <coughs> 지금 목벽이 없기 때문에 제가 컨트롤 좀 빡세게 해야 될 것 같아요. 뭐 용화일섬 자체 데미지가 좋으니까 지금 영호화 끼고 왔으니까 데미지는 좋을 거거든. 응, 투기의 수. 응, 투기의 수. 예, 용화일섬 한번 더 씁니다. <laughs> 투기의 했어요. <laughs> 중간에 쪼를 잡아서 이렇게 투기의 수를 해주면 애들 좋아 뒤지죠. 바로 쏴 그냥 면상 보자마자. 진구곡을 쓰면 옆으로도 넓어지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투기의 수 임마. 지금 저것까지는 알아서들 하거든요. <coughs> 이러면 안 되지.
兄様、どうすれば。
쏴봐 임마.
行くぞ。本外。眼前の敵は全て切り抜ける。
承知。皆の無事を祈ってかけましょう。
하지마 임마.
なんとか盛り返したな。ああ、勝負はここからだぜ。凄まじい。まさに猛虎よ。引き裂かれる前に引く ぞ。
응, 진공옥이라 그거 다.
無理に抗うな。引いたか。そうだ。確か漢城の首相だ。矢の雨が止んだ。私がやってくれたのか。多少痛い目にあったが、心は折れてねえ。
討ち取った。
みんな、ここから立て直すぞ。
이제 저걸 혼자 뚫어야 됩니다. 애들 버벅거리거든요.
あの高祖の弓兵、捨ておけませんな。再び高所を取られたらどうなること。
だが策たちの援護も急がねばなるまい。先ほどの敵の攻撃で痛手を受けているはずだ。
ならば、援護に向かいましょう。
이거 살짝 늦어가지고 그냥 회피했어요.
高祖は俺が引き受ける。
그만하세요.
頼んだぞ。
敵将
進軍を開始する。
와, 용을 쏠 수 있다니. 저번에 창영상에서 용 안 쐈다, <laughs> 용 안 쐈잖아요. 진짜 죽을 뻔했거든. <coughs> 이런 짓거리 왜 하는 거지 하면서.
敵将、討ち取った。
그만하시고.
ここからが虎狩りの本番だ。待ち伏せか。身内への深い非、それが貴様の弱 点だ。
물약 하나 먹어 이씨.
孫権。
霧が出てきた。もう先が見通せん。もし弓兵にでも。
아까 생각해보니까는
なんということ。俺が引き受けるべきであった。
어차피 무쌍 써도 되잖아.
皆、ひるむな。恐れず 進め。
어차피 병사 살려야 돼가지고 쓰는 게 맞기도 하거든.
矢が飛び来るごとに敵がいるはずだ。
なんという胆力か。
このままでは押し負けるかもしれん。両公、弓兵の指揮は任せた。俺は増援を呼び込み、孫権の息の根を止める。
ここまで来れば城陽は目の前だ。
너는 언제 나타났냐?
勢いのままに攻め込んで劉表を倒すぞ。
용빙아?
あとは親父だな。城陽の城で待ってるぜ。
ほうほう。お前は本当に孫権するつもりか。優れた大将の死。お前が
야, 성벽 존나 안 깨지거든요? 나 좀 그만 쏘고 다른 애들 좀 쏴주지 그러냐?
妬ましい。
<coughs>
消えてほしいのではないか。
ここだ。
主兵は最小限とし、他の者は孫権を攻めよ。奴はここで必ず打ち果たさねばならん。
進軍を始める。
貴様、私を狙ってやってきたのか。いざ参るぞ。簡単にやられはせんぞ。幻に惑わされてどうする。本殿のもとへ急がねばならんと いう。
아, 이 자식들이 진짜, 이씨.
始めよ
용보했어?
格別の働きだ。お主こそ真の三国無双よ。なかなか手強いな。
う。これでしまいだ。
この程度で
みなぎれ。
虎は枯れんぞ。
敵将、討ち取った。
어, 이거 언어도 같은 거 들고 오면은, 원래 세팅 언어도 들고 오면은 먼저 잡을 수도 있을 듯?
バカな。
我らが優勢になった。始めよう。この機を逸するわけにはいかない。
殿、ご無事ですか。
どうぞ。
아이씨. 한번 이거 끝나고 테스트 해봐야겠는데?
孫権様がお亡くなりに。よその罠にかかったと。
しっかりしろ。君が今なすべきことは何だ。ああ、分かってる。分かってるさ。俺たちの代わりを務めなきゃな。ここは引け。全軍撤退だ。
한번 해봐야겠네요. 일단 이거는 지금 끝났거든요.
高祖がやってくれたか。ならば今が禍根を除く好機。本作を撃て。進軍開始だ。
용발사! 잘 가시고
敵将討ち取った。
이렇게 비건 유니크 얻었습니다.
かけどころでは
그러니까 주의하셔야 될 거는
なんだ、劉表を倒したのか。そうか、そんな道もあったよな。
진공옥을 들고 와서 최대한 이 앞에서 혼자 다 쓸어 먹어야 돼요. 예. 그러니까 순풍옥으로 괜히 극딜 노리다가는 강공병 타워 한 여섯 개한테 다 굴먹고 뒤지는 수가 있기 때문에 추천하는 방법은 이렇습니다. 그러면 다음 영상은 혹시나 컨텐츠가 될지 모르겠는데 제가 한번 해보고 올리는 걸 하고 아니면 다른 유니크 무기로 찾아뵙겠습니다.
どうぞ。